자, 우리 십구 번 봅시다. 십구 번. 이천십사 년도 모의평가 문제가 되겠어요. 음. 자, 문제를 좀 간단히 설명하자면, 자, 그림을 보는 게 좋아. 어? 자, 봐봐. X축하고 평행하게 걷을 때 만나는 점 A하고 B점이 있어, 이렇게. 자, 요거는 이의 엑스제곱 그래프고, 자, 얘는 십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 그래프야. 그지? 감소형 그래프. 근데 이렇게 만났는데 이 에이비의 뭐가? 길이가 뭐보다는 크고? 얘들아, 에이비의 길이가 뭐보다 크고? 일보다는 크고 뭐보다 작은? 어, 백보다 작도록 하는 A가 뭐 이상의? 이 이상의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근데 A가 뭐냐면 A의 무슨 좌표야? X좌표. 여기가 A야. 어. 야, 그러면 요 에이비 길이를, 야, 봐봐, 봐봐. A가 이 이상의 자연수 개수인데, 그러면 이 부등식을 뭐에 관한 부등식으로 바꿔야 돼? 그치, A에 관한 부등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어? 그러면 우리가 두 선분의 길이, 요 선분의 길이는 두 X좌표의 차잖아. 어, 그러면 이 B점의 무슨 좌표만 구해주시면 돼? 그치, X좌표만 구하면 돼. 자, 그러면 A하고 B의 Y좌표는 서로 뭐하니? 같죠. 그럼 얘가 뭐지? 이의 A제곱이잖아. 그치? 음, 그러면 여기 X좌표를 구해야 되니까 얘가 뭐랑 같아져야 돼? 그치. 자, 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X제곱이 이에 뭐랑 같아야 돼? A제곱하고 같아야 돼. 여기가 이해 갔니? 어, 아, 잠깐만. 마스크 불량인가? 숨이 안 쉬어져. <laughs> 야, 무슨 구멍을 다 막아놨냐? 아, 어, 진짜, 진짜. 그 순간 숨이 안 쉬어져서 질식사 할 뻔했어. 뻥같지, 진짜야? 어?
한 일 초 뭐, 숨 못 쉬었다고
<laughs> 아, 진짜야, 진짜. 어우, 아우, 힘들어. 야, 여기 X좌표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어, 양변 로그 취해야죠.
네.
음, 밑이 얼마짜리? 그치, 이짜리. 어, 그러면 로그 이에 십오. 야, 곱하기는 뭘로? 더하기. 그거 뭐가 돼, 얘들아? 마이너스 x 될 거 아니야? 로그 이에 이는 일이니까. 이거 이해 가지? 그 다음 얘는 뭐야? 어, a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얘랑 얘랑 자리 쏙 바꾸면 되네? 그래서 따라서 x는 뭐가 돼? 어, 로그 이에 십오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지? 음. 자, 그러니까 여기가 뭐라는 얘기야? 로그 이에 십오 마이너스 a다.
그지? 어, 그러면 뭐, 그 에이비의 길이니까 얘에서 얘를 뭐 하면 될까요? 그치, 빼면 되겠지. 응? 어. 그러면, 자, 얘들 얼마일까?
이 빼기 로그
음, 이에이 빼기 어, 십오. 아, 로그 어, 이에 십오가 되겠죠. 자, 약간 이해 갔어? 어, 그리고 여기 부등식에다 뭐 해주면 돼? 그거 대입하면 돼. 그쵸. 음. 음, 자, 이렇게 될 거야. 어? 자, 얼마를 더해니? 어, 그치. 로그 이에 십오를 더해. 그러면 일 플러스 로그 이에 십오가 될 거고, 이에이가 될 거고요. 백 더하기 뭐야? 로그 이에 십오가 될 거야. 그리고 양변 뭘로 나눠? 어, 이로 나눠주면 돼, 이렇게. 자, 그러면 문제가 대략 얘가 얼마냐가 문제지. 그지? 로그 이에 십오가. 자, 로그 이에 십오는 자, 거듭 제곱으로 하는 거죠. 어, 로그 이에 뭐보다는 클까? 팔보다는 크죠. 그 다음 로그 이에 뭐보단 작아? 십육. 그럼 얘가 얼마야? 삼이고 얘가 사. 아, 그러니까 얘는 대략 얼마다? 삼 점 뭐뭐야. 아니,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거잖아. 이분의 사 점 뭐뭐 보다는 뭐 해야 돼? 커야 되는 거지, A가. 그 다음 작아야 돼. 이분의 뭐 점 뭐뭐야? 얘가, 얘가 삼 점 뭐뭐니까 백삼 점 뭐뭐잖아. 그러면 얘들아, 이거 나눠봐. 그럼 얼마겠어? 이 점 뭐뭐겠지. 얘는 백일 점 뭐뭐 아니야?
네? 오십.
아, 봐봐요. 아, 아, 아. 오십일 점 뭐뭐 아니야? 그지? 어, 그러면 A가 뭐부터야? 어, 삼부터 뭐까지야? 그치, 오십일까지. 그러면 지금 A의 개수지. 그러면 오십일에서 뭐 빼면 돼? 이를 빼면 되는 거지. 이부터 안 들어가잖아. 일, 이 안 들어가니까 두 개 빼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 어, 사십구 개가 정답이 되겠죠. 자, 이해 갔니? 응.